우와, 가리비가 통통 올라오고 있어요. 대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이제 정말 따끈따끈한 음식들이 생각나는 날씨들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쌀쌀해지는 지금 시점에 먹기 좋은 seasonal한 음식들부터 재료들을 맛있게 활용하는 활용법, 그리고 날씨가 서늘해지면 챙겨야 하는 방한 제품, 지금 먹기 좋은 간식들까지 모아 모아 소개해드릴 예정이고, 오늘 추천템은 중간에 어렵게 캡처 마시고 영상 끝 캡처타임 이용하면 편하시니 캡처타임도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와, 가리비철이 오고 있어요. 요 가리비가 맛도 맛이지만 활용도도 좋아서 이맘때쯤 되면 몇 번이나 구매해서 먹는 제품 중에 하나거든요. 특히나 가격도 이 킬로그램 만 사백구십 원이니 가성비도 훌륭하고요. 긴 말 필요 없이 제품 먼저 보여드리면 이렇게 희망의 생물 가리비 이 킬로그램를 포장해 두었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이고요. 포장을 뜯어 양을 한번 보여드리면 꽤나 넉넉하죠. 저는 구매하자마자 바로 씻어서 손질을 해두는 편인데요. 찬물 받아서 충분히 헹궈주시고 흔들어서 흙들을 일 차적으로 제거해줍니다. 그 후 칫솔 등을 이용하여 팍팍팍팍 긁어 깨끗이 세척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작업이 힘들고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래도 맛있는 가리비를 위해 운동도 하고 시간 투자한 셈 치며 열심히 닦아줍니다. 다 닦은 가리비들 물로 한번 헹궈주시고 일부는 먼저 쪄서 보여드려 볼 건데요. 많이 먹고 싶어서 가리비를 차곡차곡 꼽아주었고 이렇게 세우면 바로 말라버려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전 그게 더 깔끔한 것 같더라고요. 가리비를 찌는 동안 가리비 구이를 위한 양념장 만들어줄 건데 청양고추, 홍고추 두 개씩, 그리고 마늘 넉넉히, 남은 양파도 사분의 일 정도 가져와서 닌자에 넣어 윙 갈아주었고요. 고추장 한 스푼, 그리고 일반 식초가 없어서 두 배 식초 가져와서 한 스푼, 그리고 설탕 반 스푼 넣어주시고 갈아둔 재료들 넣어주고 소금 살짝 치고 섞어 섞어 주시면 준비 끝! 익어가는 가리비 살짝 보여드리면 맛있게 잘 익고 있죠. 위에 껍질을 제거한 채로 먼저 익은 가리비들을 먹어볼 건데 뭐니뭐니 해도 초장이잖아요. 탱탱한 가리비들 잘 익었죠. 초장에 푹 찍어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이건 에피타이저고요. 남은 가리비들도 구워 먹어볼 건데 위 껍질을 제거한 가리비들을 F 받침에 가지런히 모아 올려두었고 미리 잘라둔 버터, 양념장, 그리고 치즈를 올려 구워줄 건데요. 먼저 미리 잘라둔 버터를 하나씩 올려주시고 그 후엔 양념도 한 땀 한 땀 하나씩 올려줍니다. 벌써부터 비주얼 보세요. 이대로 구워도 너무 맛있겠지만 보여드린 치즈 아낌없이 팍팍팍팍 얹어주시면 거의 다 왔어요. 그 다음 F에 넣고 백팔십 도에 치즈가 녹을 때까지만 쿡해주시면 되는데요. 벌써부터 침 넘어가시죠. 바로 드시면 너무 뜨거우니까 살짝 식는 동안 파슬리를 팍팍팍팍 뿌려서 비주얼까지 잡고 가실게요. 너무 맛있겠죠? 대박이죠? 소스 양념 다 얹어놔서 그냥 숟가락 하나 가져오시고 가리비 껍질을 잡고 드신 다음 숟가락 밀어넣고 뽑아주면 끝! 한입 싹 해보시면 진짜 천국을 경험할 맛이고요. 다음 마지막 활용 레시피인데 아주 아주 간단한 가리비 바질 파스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파스타면이 지겨워서 좀 더 두꺼운 딸리아텔레 파스타면 컬리에서 주문해서 만들어 볼 건데 끓는 물에 성인 남자 기준 세 덩이 넣고 면이 두꺼워서 십일 분 정도 끓여주시면 한국인이 좋아하는 딱 그 익힘 정도입니다. 면의 익힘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면이 준비가 되면 이제 팬을 가져오셔서 올리브유 좀 뿌려주시고 면을 올려 볶아주시면서 비피 바질 페스토 소스 네 숟가락 정도 넣어서 익혀주시고 미리 익혀둔 가리비 넉넉히 가리비를 사랑하시는 만큼 부어서 섞어주시고 기호에 따라 매콤하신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crushed pepper 넣어주셔도 느끼함 잡히면서 좋더라고요. 이제 완성된 바질 가리비 파스타에 제가 요즘 빠져있는 그라나 파다노 치즈 가져와서 갈갈갈갈갈 갈아주면 식사 준비 끝! 비주얼만 딱 보셔도 진짜 어느 레스토랑 부럽지 않은 간단하지만 정말 맛있는 가리비 바질 파스타가 완성이 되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제가 해서가 아니라 너무 맛있습니다. 가리비 지금 상태도 괜찮고 가격도 좋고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한 봉지 사오시면 진짜 바로 뚝딱 하시게 될 거라 정말로 정말로 강추 of 강추 드려보겠습니다. 와, 롯데리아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저희가 잘 아는 통새우 한탕의 제조사 씨피에서 사각 통새우 패티가 나왔더라고요. 통새우 한탕이야 뭐 워낙 잘 먹는 아이템이고 그 씨피에서 만든 통새우 패티면 맛있겠다 싶어서 구매해왔고요. 가격은 만 구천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제품 바로 보여드리면 바삭한 튀김 안에 탱글탱글한 새우 통살이 가득 들은 제품인데 열여덟 개들이에 태국산이고 칼로리는 패티 한 장당 백삼십일 칼로리입니다. 박스를 싹 열어보면 이렇게 직사각형 패티들이 여섯 개씩 세 줄, 총 열여덟 개가 들어있었고요. 패티 빼서 보여드리면 튀김가루가 입혀진 사각형 패티입니다. 박스엔 식용유에 육 분에서 육 분 삼십 초 튀기면 된다고 해서 그냥 전 후라이팬에 기름 좀 둘러서 튀겨보겠습니다. 뒤집어가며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시고 사이드도 구워주는 장인정신 스킬. 다 익은 패티들 옮겨서 보여드리면 맛있겠죠. 살짝 잘라서 안쪽 보여드리면 통새우살이 탱탱하게 들어있어요. 보이시죠? 그냥 반찬으로 먹어도 너무 맛있고 케첩이나 소스들 뿌려서 먹어봐도 음 역시. 그리고 전 패티답게 우리의 사랑 pita bread 그리고 하바티 치즈와 함께 먹어볼 예정인데 소스는 스리라차의 마요네즈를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고 shake it shake it 준비해줬고요. Pita bread를 스르륵 스르륵 반 갈라준 후 소스 잘 둘러서 발라주시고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butterhead lettuce 세 장 준비해서 깔아주었고 패티 한 개 반 그리고 하바티 치즈 두 장 스르륵 깔아주시고 살짝 녹은 하바티가 또 난리 나잖아요. 토치 가져와서 파이어! 그리고 뚜껑 덮어서 비주얼 보여드리면 맛있겠죠. 반 갈라서 안쪽도 보면 통새우 패티 보이시죠? 패션 후르츠 주스 한 잔 따라서 함께 해줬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역시 씨피 칭찬해. 아, 그리고 저처럼 이거 F해도 될 것 같은데 넣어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 보여드리면 F에는 백팔십 도에 십 분을 넣어봐도 허옇고 익지 않으니 그냥 후라이팬에 튀겨 드시는 걸 추천드려 볼게요. 그리고 다음 주 공구 안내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요리하시면서 가장 많이 쓰는 재료가 소금과 후추잖아요. 그냥 통으로 쓰자니 양 조절도 힘들었고 직접 돌려 뿌리기 번거롭고 손목도 아팠는데요. 이제는 매번 향신료 교체나 갈아 끼울 필요 없이 필요한 향신료들을 촥촥 꼽아서 뿌리는 전동 그라인더 오리지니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는 원재료 그대로 담아 보관하시고 필요할 때마다 들어 눌러주시면 끝!
매번 갈아줄 필요도 없고 무엇보다 위생적이고 엄청 간편하고 유에스비 완충 시 최대 육 개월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팔 단계 디테일하고 미세한 분쇄 조절 기능과 엘이디 조명으로 정확한 분쇄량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각종 인증 및 테스트는 물론 동급 대비 최고 출력의 전원과 그라인더로 편하고 쉽고 슬기로운 주방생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리는 역시 장비빨. 공구 오픈은 다음 주 목요일 예정이니 자세한 정보는 영상 내 설명란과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제품 구경 및 사전구매 신청해주세요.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바로 방한용품 가지고 왔습니다. 휴대용 손난로입니다. 예전에도 나왔던 제품이긴 한데 이번에 저도 여행을 가게 되어 보조 배터리 겸 손난로까지 가능한 이 제품 구매해서 보여드려 보려고 합니다. 가격은 두 개에 이만 칠천구백구십 원이었고요. 개당 만 삼천구백구십 원 꼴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그냥 딱 하나예요. 보조 배터리에 손난로 기능이 들어가 있어 삼십오 도에서 오십오 도까지 온도를 세팅하여 휴대용 손난로가 되어줍니다. 구성 바로 보여드리면 파우치 두 개, 유에스비 케이블 C타입 두 개, 그리고 본체 두 개인데 코스트코 구성인 light gray, navy 컬러로 각각 한 개씩 들어있습니다. 제품 디자인도 상당히 귀엽고 손에 촥 감기는 크기이며 옆에 실리콘을 살짝 벗겨보면 반 정도 벗겨지게 되어 있는데 그 안에는 유에스비 포트, C타입 포트, 그리고 전원 버튼 한 개가 있습니다. 눌러서 전원을 켜주시고 온도는 한 번 누를 때마다 일 도 간격으로 세팅이 가능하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금세 따뜻해지더라고요. 또한 동봉된 케이블 연결해서 핸드폰 충전해보았는데 잘 작동됩니다. 파우치가 들어있어 이 안에 넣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고 이제 점점 쌀쌀해지는데 요 손난로 하나 주머니에 넣어두면 생각보다 따뜻해서 놀랐습니다. 작년에도 써봤지만 오십오 도면 그렇게 안 따뜻한 거 아니야? 싶었는데 추운 겨울날 있고 없고가 천지차이고 사실 모든 분들께는 추천해드리는 제품은 아닌 게 내가 보조 배터리도 필요하고 휴대용 손난로까지 되니 어? 일석이조네? 하시는 분들은 구매해도 후회가 없으실 것 같은데 둘 중 한 기능이 필요 없으시면 선택지가 많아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하지만 여행지에 가져가시기엔 충전 인프라도 많이 없고 추운 지방으로 가실 땐 정말 꿀템이 될 수도 있는 아이이니 상황에 맞게 판단하셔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매주 업데이트되는 코스트코의 신상들과 세일 소식 그리고 활용 정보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이번에 처음 구매해본 에센셜 그래놀라 아주 괜찮더라고요. 보통 퀘이커 그래놀라를 가장 많이 먹었고 에센셜은 좀 비싼 감이 있어서 이번에 처음 구매해보았는데 괜찮더라고요. 가격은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사백구십 원이었고 호주산 그래놀라인데 카페에서 파는 퀄리티라고 쓰여있고 압착귀리, 코코넛, 해바라기 씨앗, 귀리겨, 호박씨앗, 벌꿀, 타피오카, 고올레산 해바라기유, 소금, 계피가루가 들어가 있었고요. 제품 딱 열면 냄새부터 좋아요. 먹기 딱 좋은 크기로 들어있고 코코넛이 들어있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놀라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그릭 요거트잖아요. 바로 꺼내서 그릭 요거트 담아내고 그래놀라 위에 뿌려주시고요. 아가베 시럽 쭉 짜서 한 바퀴 돌려주시고 먹으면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코코넛 향의 그래놀라인데 요거 요거 맛도 고급스럽고 제 취향이더라고요. 싹싹 긁어 맛있게 먹었고 그리고 그래놀라로 놀라지 마세요. 쿠키를 만들어서 보여드릴 건데 그래놀라 준비해주시고요. 반죽 대신 전 바나나를 이용할 겁니다. 바나나 벗겨서 잘라 계량볼에 넣어주시고 바나나를 으깨줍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어느 정도 으깨지면 그래놀라 부어주시고 역시 아가베 시럽 한 바퀴 쓱 둘러주시고 어메이징 오트 우유 아주 살짝 넣어줬습니다. 너무 뻑뻑하면 안 되니깐요. 그리고 잘 믹스해서 섞어주시고요. 찐득찐득 텍스처가 나오면 동글동글하게 쿠키 모양으로 다듬어서 F 트레이에 딱 올려주시고 백팔십 도 이십 분 정도 구워줍니다. 네 개 정도 만들어봤는데 수제 그래놀라 쿠키 어떠신가요? 그럴싸하쥬. 그릇에 이쁘게 옮겨 담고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가 바로 쿠키 맛집. 냄새 맡고 바로 달려온 저희 아들에게 하나 쥐어줬고요. 쓱 잘 찢어지고 빵 같은 텍스처입니다. 정말 건강한 맛이라 좋았고 어메이징 오트랑 페어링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정말 건강한 간식 원하시는 분들 간단하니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좀 달달한 간식 원하시면 시럽이나 초코 등 더 추가해서 해보시면 정말 간편하게 집에서 수제 쿠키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다른 그래놀라도 가능하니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은 시식코너에서 저희 아들이 한 잔 딱 마시고 아빠 저거 사! 해서 구입한 패션 후르츠 주스 보여드려 볼게요. 역시 코스트코답게 짐승 용량 삼 점 칠팔 리터짜리 한 통이 만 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리터당 약 이천구백 원 꼴인 가성비 주스예요. 썬베리팜 제품이고 제품명은 패션 후르츠 넥타인데 넥타가 뭐지? 하시겠지만 그냥 쉽게는 과일 음료라는 뜻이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글루텐 프리이고 지방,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콜레스테롤이 빵 프로이고 당류는 십이 퍼센트네요. 바로 마셔보면 달달하니 호불호 없이 맛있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주스이고 아이들이 딱 좋아할 맛이에요. 아침에 일어나 한 잔씩 먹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 여기까지는 일반 버전이었으면 십구 금 버전 레시피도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보드카에 또 과일 주스 조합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이 패션 후르츠 주스도 벗어날 수는 없는데요. 보드카 한 잔에 요 주스 싹 따라서 잘 섞어주시고 오렌지나 레몬 등 올려서 데코해주시고 넷플릭스나 티비 보면서 마셔주시면 여보야 보드카 다 마셨어? 하실 맛이라 꿀잠을 원하시는 분들 주무시기 전에 한 잔 싹 하고 주무셔보세요. 그럼 다음에 코스트코 가실 때 한 통 더 사시게 되실 겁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 제품들 소개해드렸고요. 확실히 날씨가 이젠 쌀쌀해지고 있어요. 다른 음식들보다 따뜻한 국물류가 땡기는 걸 보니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위에서 보여드린 가리비, 조개찜, 밀푀유나베, 샤브샤브 이런 게 땡기더라고요. 혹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시즌이 오면 드시고 싶거나 생각나거나 무조건 드시고 싶으신 음식들 있으신가요? 그런 음식들이 있으시다면 눈치채셨겠지만 시크릿 이벤트 한번 가겠습니다. 지금 날씨에 생각나는 음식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주 제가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스타벅스의 따뜻한 아메리카노 교환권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니 이벤트 참여 뭐 절대 이런 댓글 말고 저희끼리 몰래 몰래 맛있는 음식으로 소통하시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엔 정말 정말 잘 쓰고 있는 전동 그라인더 오리지니크 공동구매 오픈되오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 및 고정 댓글 타고 가셔서 제품 구경도 해보시고 시크릿 사전구매 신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다음 주에도 코스트코 추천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주 추천템 라인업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정말 정말 괜찮거든요. 그럼 이번 주도 행복한 주말 되세요. 바이! 이어지는 캡처타임!